네, 직장 어린이집은 일터 인근에 아이를 맡길 수 있어서 인기가 많습니다.
정부는 지난 2013년부터 일과 가정이 양립하도록 직원이 많은 회사에 어린이집을 설치하도록 의무화했는데요. 그런데 지난해 의무를 위반한 곳이 101곳에 달했습니다. 정인용 기자입니다.
정부와 회사의 지원을 동시에 받아 보육의 질이 높은 한 직장 어린이집입니다. 이곳은 2007년부터 운영됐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2배 많은 85명의 아이들을 보살피고 있습니다. 회사 안에 있고 오래 봐주다 보니 임직원인 학부모들의 만족도도 높았습니다.
보육시간이 길기 때문에 종일반이라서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아이를 맡기고 일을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아이가 아플 때 정말 신경도 많이 쓰이고 걱정도 많이 되는데요. 우선 가까운 근접에 있다 보니까 아플 때 잠깐 들여다보고.
정부는 일과 가정의 양립을 위해 이미 5년 전부터 직장어린이집 설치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상시 노동자 500명 이상이거나 상시 여성 노동자가 300명 이상이면 그 적용 대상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해당되면서도 이를 위반한 곳이 88곳에 달했는데 지자체와 학교는 물론 이대 목동병원과 한양대병원 등 대학병원도 포함됐습니다. 기업 중에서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실소유 여부 논란을 빚는 다스와 한영이나 삼정, 안진회계법인처럼 이 분야 빅4에 해당할 만큼 직원 수가 많은 곳도 있었고 상시 노동자가 10,000명에 달하는 인천의 쿠팡 물류센터도 어린이집이 없었습니다. 실태조사 자체에 불응한 기업도 한국 피자헛 등 13곳이나 됐습니다. 정부는 이번 실태조사 결과를 지자체에 통보해 필요시 이행명령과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 등 후속 조치할 방침입니다. 또 해당 사업장 101곳의 명단을 1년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Yonhapnews TV 정인용입니다.